어두운 밤, 등불 하나 없이 캄캄한 산길을 걷는다면 당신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할까요? 아마도 으스스한 바람소리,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림자, 혹은 몽달 귀신일지도 모릅니다. 몽달 귀신은 한국의 대표적인 귀신 중 하나로 어린아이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몽달이라는 이름은 머리카락이 없는 아이를 뜻하는데 이 귀신은 주로 밤에 나타나 사람들을 괴롭힌다고 전해집니다. 깊은 산속, 낡은 초가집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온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소리가 몽달 귀신이 내는 소리라고 수군거렸죠. 밤이 되면 아이들은 방문을 걸어 잠그고 이불 속으로 숨었습니다. 혹시나 몽달 귀신이 나타나 자신들을 해칠까봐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밤 젊은 사냥꾼이 산길을 걷다 길을 잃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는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호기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는 울음소리가 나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낡은 초가집 앞에 다다르자 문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고 그 안에는 몽달 귀신이 있었습니다. 몽달 귀신은 핏기 없는 창백한 얼굴로 사냥꾼을 바라보며 기괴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사냥꾼은 공포에 질려 도망치려 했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몽달 귀신은 사냥꾼에게 다가가 그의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는 섬뜩한 목소리로 속삭였죠. 나랑 같이 놀자. 그 후 사냥꾼은 마을에서 영영 사라졌습니다. 몽달 귀신에게 붙잡혀 그의 영혼이 갇힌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날 이후 밤마다 산속에서는 아이의 울음소리와 함께 몽달 귀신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아직도 몽달 귀신은 어둠 속에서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뒤에요.